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네 굉장히.
그쵸?
Go구려 TV 참 오래간만입니다. 그죠? 참 오래간만이네요.
네.
그래 오늘 우리는 수강평 발표를 위해서 오래간만에 앉게 되었습니다.
네.
방금 강의를 뭐 수십 강을 찍고 와가지고요. 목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점 양해 바랍니다. 진짜 뭐 엄청 찍었잖아 방금.
네.
방금 지금 장난 아니고 찍었습니다. 짤강하고요. 지금 완전히 거의 뭐 미쳤다 싶을 정도로 지금 찍고 왔습니다.
겁나 달렸죠?
지금 목이 이 정도 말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봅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수강평 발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수강평 참 많이 남겨주셨는데 일단 수강평 발표 앞서서 많이 덥네요. 그러니까 이제 더위 조심하시고 많이 늦었는데 이제 더위 다 지나가려고 그러는데 그죠? 왜냐면 더위 있는 기간 동안에 Go구려 TV를 안 찍었네요. 지금 보니까 한참 더울 동안에 장마도 지나가고 앞으로 또 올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네.
집 안 무너지게 집 관리 잘 하시고.
집이 왜 무너집니까?
예?
<laughs> 집이 왜 무너져요?
아니 비 맞아가지고. 그 다음에 벌 안 쏘이게 조심하시고요. 벌.
벌이 많으신가 보죠?
나한테 다 해당하는 얘기인가? <laughs> 지붕 무너지고 뭐 이런 거. 자, 그래서 어쨌든 참 이렇게 조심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발표해 주시죠.
쇼미더머니는 넉살이 우승을 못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잘해서 난 넉살 무조건 우승할 줄 알았는데 너무 잘하는 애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누가 우승할 것 같습니까?
저요?
네.
결승전까지 영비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영비는 마이크 선택에서 떨어질 것 같은데.
우리 한번 예측을 해보자고요. 지금 찍는 시점에 지금 우찬이 난리 났거든요.
네.
조우찬 난리 났는데 어쨌든 요즘 쇼미더머니 너무 재밌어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본방 사수는 못하고 있지만 어쨌든 하고 그 다음 주 안에는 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거든요.
네. 네.
올라와 있는 중간 뉴스를 하나도 보지 않죠, 기사를. 왜냐면은 스포 당할까봐.
스포 당할까봐.
요거 보니까 우찬이 잘하더라고. 이제 넉살 엄청 잘하던데. 우찬이하고 넉살이 정말 짱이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우찬이 뭐 이 정도 떴으면 끝났죠.
그 형은 애가 막 보니까 하여튼 완전 마더만이요. 자, 그래서 어쨌든 내가 볼 때는 양홍원이 한 결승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안 그럴 수도 있는데 내가 그 중앙 그 양홍원 랩 되게 좋아합니다. 그 아침에 있잖아, 아침에. 아침에 그거 굉장히 듣기 좋더라고요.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지금 목이 아파가지고 정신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자, 우리 수강평 발표 들어갈게요.
네.
윤지성 학생 축하드립니다. 제목은 우하하하하. 자, 제목이에요. 이번 시험에서 가장 잘 본 건 바로바로 두둥 사회. 흐흐, 역시 용쌤, 난 종교가 두 개지. 무한용석교와 기독교 둘 다 열심히 믿어서 남은 시험은 더더 잘 보기를 용쌤 감사해요. 하트 몇 개야 이거? 하트 수십 개 이렇게 해가지고 남겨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하여튼 종교가 두 개 다신교네, 다신교. 자, 그래서 어쨌든 무한용석교 기독교인데 하여튼 교회도 열심히 다니시고, 예?
우상숭배 아닙니까 이거? 우상숭배 아닙니까?
우상숭배 좀 해도 됩니다. 까짓 거 뭐 좀 해도 되지 뭐. 선생님도 기독교인데, 선생님도 기독교, 여기도 기독교거든요. 여기 나일론.
날롱. 썬데이 크리스찬.
나는 나일론 돼가고 있어요 지금 요즘. 아, 그래. 원래 나일론 아니었는데 나일론 돼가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완전히 그 스폰지 됐어 지금. 뭔데 이거 근데 스폰지는?
몰라요.
모르겠네요. 자, 그래서 <laughs> 스폰지 좋은 거 아닌가? 바로 자, 그래서 발표하시죠.
정효비 학생 축하합니다. Good, 강의가 짧아서 좋아요. 이 수강평을 보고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뭐
용쌤 강의를 듣고 어떻게 강의가 짧아서 좋다는 말을 하죠?
짤강 수강평.
짧은 수강평일까요?
응.
용쌤 강의를 보고 보통 짧다고는 안 하는데.
그쵸. 그러니까 짤강이라니까 100%.
그래요?
내 강의 보고 짧아서 좋아요라고 수강평 남긴 학생들은 전부 다 짤강이야. 짤강 컨셉 자체를 남긴 거죠. 고르는 거 성의 없네요 보니까. 지금 보니까. 아, 참 아무거나 막 고르네. 그냥 뭐 눈깔이 굴리다가 그냥 고르네요 지금 보니까. 아이고 참 어이없어가지고 내 진짜. 축하드립니다.
강의 안 듣는 줄 알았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노가영 학생 굉장히 수강평이 깁니다. 제목 이 뭔데요 제목이? 쫄래쫄래? 뭘까요?
네?
쫄래쫄래는 뭐죠?
몰라요.
신조어인가 했네요. 또 쫄래쫄래 하길래 또 내가 알아야 되는 말인가 싶어가지고 쫄래쫄래. 막 한 번씩 모르는 단어 나오면 흠칫하거든요 지금. 자, 그래 쫄래쫄래.
뒤처지는 느낌.
자, 선생님 뒤를 따라가다 보면 저절로 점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번 기말도 괜찮게 나왔는데 옛날부터 사회 역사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기도 하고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이다 보니까 수업 시간에 집중돼서 듣기도 하고 듣고 시험 기간에 강의를 통해 복습하다 보면 강의에서 선생님이 짚어주시는 부분 특별한 암기법들이 시험 시간에 이상하게 생각이 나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기네요. 자, 그래서 일일이 만드시는 교안도 도움이 많이, 진짜 이거 이제 일일이 만드시는 교안 요 굉장히 포인트죠. 요거 선생님 교안 누구한테 맡기는 게 아닙니다. 참고로 이 맡길 수 있는 그런 교안이 아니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100% 수작업.
요게 100% 내 느낌을 살려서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기 때문에 누구한테 절대 맡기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예, 참고만 좀 해주세요. 참고만 해주세요. 진짜 고생해가 만드는 지금 교환이 많이 손가락 지금 나갔다, 몇 개 나갔다, 이 나갔다 손가락 이거. 자, 그래서 저는 수업 내용 PPT 자료 다 모조리 다 공책에 써서 빈칸 부분 다른 색으로 표시를 하고 밑에 나온 용어정리 꼼꼼히 필기해서 정말 용어정 이름 작은 부분 하나도 빼먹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말하시는 짜잘한 것은 모조리 책에 필기해서 나중에 기억이 나지 않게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 그 부분들 다시 채워주니까 교과서 어디에서나 시험 문제를 내어도 항상 자신감 있게 풀 수 있었고 또 공부하다 보면 저만의 암기법 이런 것도 만들게 되어 그래서 너는 항상 감사하다는 말밖에 드릴 수가 없는 것 같아. 앞으로도 믿고 잘 쭉 따라갈 때 선생님도 항상 수업하시는데 힘내셨 항상 서서 수업하시는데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했네요. 가영이가 너무 길게 좀 성의껏 남겨줘가지고 선물을 하나 주고 싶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이런 게 굉장히 힘들었네요. 자, 그래서 쫄래쫄래 항상 서서 수업하시는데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쫄래쫄래.
앉아서 수업을 할까? 이 얘기 갑자기 앉아서 수업을 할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발표해 주시죠.
노아영 학생 축하합니다.
노 가영에 이어 노 아영입니까?
네. <laughs>
둘이 형 자매 아니야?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지?
네.
오, 대박인데요. 완전 자매면은.
자매면 같은 아이디 쓰지 않을까요?
노 아영 노 가영 있잖아요. 지금 아하고 가만 다르네요.
네.
뒤에 리 붙이면 아가리네. 자, 그래서 추가드립니다. 자,
<laughs> 선생님 강의 재밌어요. 원래는 제가 역사만 좋아해서 6학년 때 맨날 역사만 했는데 중1이 되면서 사회가 점점 재미없어졌어요. 근데 선생님 강의를 들으니까 이번 기말 때 100점 가까이인 걸 같아요. 앞으로도 재밌는 강의 부탁드려요.
웬일로 정상적인 수강평을 했지?
두 줄입니다. 두 줄.
골랐지?
두 줄입니다.
골랐지?
네?
왜 이리 정상적인 수강평 골랐어요? 웬일로?
이름 비슷해서 골랐습니다.
아가? 성경책에도 아가서가 있죠. 자, 그래서 갑자기 신앙생활 하고 싶어가지고 요즘 성경책 뒤적뒤적거리고 있거든요. 성경책 끊은 지 좀 됐는데 내가 그래가지고 성경책이 요즘 금단현상이 조금 와가지고 내가 요즘 좀 뒤적뒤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홀리한 척 하십니까?
자, 그래서 지금 마태복음만 지금 며칠째 보고 있는데 지금 안 나가요, 진도가. 마태복음 알죠? 마태복음에서 계속 정지되는 거.
네, 네.
보통 창세기에서 정지되는데 내가 신약부터 보기 시작했거든.
출애굽기에서 그만두죠.
막가지요. 레위기 정도 가면은 이제 끝이구나 싶은 생각이 들죠.
<laughs> 이게 뭐지? <laughs>
그런 얘기 할 때 아니고요 지금. 자, 용재, 최용재 축하드립니다. 제목 쌤 강의 너무 재밌어요. 완전 꿀잼, 핵잼, 도리도리 잼잼, 그중 최고는 헤어잼 축하드립니다.
라임 좋네요? 라임 좋은데? 완전 꿀잼, 핵잼, 도리도리 잼잼, 그 중에 최고는 헤어잼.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안 주면 안 됩니까?
예, 한 번만 읽어봐 주십시오.
안 주면 안 됩니까?
용재 한 번만 읽어봐 주십시오. 예? 도저히 안 됩니까?
네.
입 때려요?
네.
아.
지금 방금
완전 꿀잼, 핵잼, 도리도리 잼잼, 그 중에 헤어잼.
많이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많이 안 좋네요. 차분해지는 게 용재 때문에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이름도 용재네요. 최용재, 완전 꿀잼, 핵잼, 도리도리 잼잼, 헤어잼. 최용재 감사드립니다.
네.
분위기 뭐죠 이게? 휴가 안 가나? 혹시? 우리 오늘의 PD님은 휴가 갔다 왔거든요.
네.
제주 아일랜드 갔다 왔고 좋았다고 하더군요.
네.
자, 그래서 선생님도 지금 휴가 갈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어디 갈지는 말씀 안 드리고 가겠습니다. 쌤이 인스타에다가 사진 올리고 갈 거거든요. 인스타 들어와 보시면 내가 어디 있는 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내가 인스타 선생님이 그때 이제 학생들이 많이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인스타 자체가 재밌더라고. 나는 그게 재밌대, 희한하게. 그래서
엄청 올리시더군요.
뭐 니네들이 보든 안 보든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그냥 내 일기라고 생각하고 그냥 올리고 있습니다.
거의 타임라인 도배되고 있습니다.
예, 그냥 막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죠? 일기 쓰는 느낌이 살짝 좀 들더라고. 기분 되게 좋다. 기록이 쫙 남으니까 되게 좋더라고.
그림 일기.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이 올릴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아침에 나올 때 하나 올리고, 점심에 나올 때 하나 올리고, 저녁에 들어갈 때 하나 올리고 이렇게 하려고. 밤에 이렇게 들어갈 때도 하나, 잘 때 하나 딱 올리고.
인스타 처음 시작할 때 용쌤이 인스타 딱 시작하면 뭐 올리냐고 올릴 게 없다고 하시더니 시작하니까 진짜 하루에 몇 개씩 올리고.
겁나 올리죠. 특히 집중하는 때를 보면 전부 주말입니다. <laughs> 왜냐면 주말 아니면 다닐 일이었거든, 내가 평소 때. 주말에 맨날 뭐, 맨날 고기 먹으러 다니고 하니까 맨날 주말 되면 대부분 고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불금에는 거의 밤샘이죠. 내 금요일 안 자잖아, 잠을. 아예 안 자거든요. 언제 자냐면 아침 9시에 잡니다. 진짜로. 아무리 졸려도요, 아예 진짜 완전히 졸릴 때마다 나가가지고 잠 깨가면서 밤을 새요, 금요일은. 왜 그러냐면은 그날 아니면 내가 그래 놀 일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날 몰려있던 거 막 뭐 있잖아요. 쇼미더머니나 이런 거 막 머리에서 싹 다 보죠. 막 애리 막 쫙 끌어. 신서유기 요즘 이런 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신서유기 막 이런 거 막 신서유기 4 그거 열심히 보죠.
송모지리.
아유, 송민호 재밌더라고. 와, 송민호 때문에 오래간만에 즐겁게 보고 있네요.
이번 시즌은 송민호가 캐리했습니다.
네, 와우, 나 오래간만에 진짜 완전히 어우, 어우, 그만하죠. 자, 그래.
어쨌든 저기 하시고요.
네, 오픈톡이 참 깨끗해져서 기분이 좋습니다.
마음에 참 드네요.
네, 서로 존댓말 해가면서.
좋습니다. 그게 뭐 좀 이렇게 필요한 학생들만 이렇게 남기는 그런 분위기 참 되고, 내가 왜 이렇게 얼굴이 크나 했더니 내가 너무 앞에 있었네요.
네.
자, 그래서
그리고 신문고로 들어오는 글들을 다 읽고 신고가 들어온 사람들은 이제 영구정지나 이주정지를 시켰는데 공지를 따로 올리진 않았어요. 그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안 올렸습니까? 올려 궁금하던데요.
끝도 없이 계속 신고가 들어와서 계속 공지를 올리면 너무 게시판이 더러워질까봐.
그렇군요. 꼬꼬신이네요.
네?
꼬꼬신.
꼬꼬신이 뭐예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신고.
다음에 뵙죠.
아주 이제 쇼미더머니 빠지니까 자꾸 라임을 맞추려고 하네요. <laughs> 자꾸 끝을 맞추게 돼요. 사람이 자꾸만 라임만 뭐 이게 다 되면은 아, 저 끝을 맞춰야 되는데 줄 끝 다 맞춰가지고 아 해야 돼. 뭐 자꾸 그런 생각이 참 들더라고. 이게 자꾸 약간 이렇게 힙합 약간 그런 좀 이렇게 내가 피가 있나 봐. 이게 내 몸속에 힙합, 예?
그루브가 흐릅니까?
내 몸속에 힙합. 오늘 집합.
옆에 있으면 참 힘듭니다, 진짜. <laughs>
오늘 저녁에 홍합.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용쌤한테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제자님들이 참 많던데, 용쌤이 이제 신문고에까지 댓글을 일일이 다 달 수가 없어서 현실적으로 이제 용쌤한테 개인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강좌 Q&A 게시판에 비밀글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인스타에 한 번씩 메시지 주시는, 다이렉트로 그 주시는 메시지 주시는데 답변하지 않습니다.
<laughs> 저도요. <laughs>
<laughs> 아, 이거 왜 그러냐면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고 그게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됩니까? 너 막 이렇게 메시지 막 오거든요. 그러면 일일이 하다 보면 그것도 내 일이 될까봐 난 그렇게 하고 싶지 않거든, 인스타를. 그냥 이렇게 인스타 편하게 편하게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인스타 자체를 또 팔로우 다 이렇게 마팔하다 보면 그 자체가 뭐 내가 그냥 뭐 이렇게 일상적으로 막 올리는 그런 건데 막 그 뭐 또 마팔 막 해가지고 막 팔로우 괜히 억지로 막 늘리려고 하고 막 그렇게 하는 거 나 별로 원치 않습니다.
끝도 없죠.
자, 그래서 마팔 안 하는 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니네들한테 미안하긴 하지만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냥 막 그냥 편하게 하고 싶다.
네.
그러니까 그런 취지입니다. 우리 둘 다 이제 인스타 하면서 그랬거든요. 그냥 편하게 하자. 뭐 이거 스트레스 받을 일도 아니고 뭐 이게 또 그리고 뭐 억지로 막 그렇게 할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편안하게 하자.
네.
진짜 편안하게 하잖아요. 나 아무거나 막 올리거든요 지금. 막 주유소에서 막 올리고 그러거든요. 지금 난리 났거든요. 자, 그래서 선생님 차를 참 사랑하는데 앞으로 내가 지금 자제하고 있는 게 그 정도입니다.
네.
차 사진 올리기 시작하면은 내 핸드폰에 반이 차 사진하고 핸드폰 사진밖에 없거든요. 그 다 올리기 시작하면은 아마 이 쌤 뭐지? 이렇게 싶을 거예요.
언팔할지도 모릅니다.
예, 바로 이렇게 그러니까 자제하고 있어요.
네.
네, 뭐 하죠? 우리 지금 시간도 없고요. 지금 퇴근 지금 8시야? 지금 뭔데 지금?
저 고장난 거.
몇 시인데 지금?
4분 남았습니다. 퇴근까지.
퇴근까지 5시 56분이에요.
네. 네. 다음에 뵙죠.
다음에 뵙겠습니다.